아, 이쪽으로 가서 이제 아닌가? 모르겠다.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애초에 이벤트였으면은 이벤트 방으로 돼 있을 텐데 일반 방인 거 보니까 출구 같은데? 다른 월드가 또 있나? 자고 있어요. 갈게요. 오케이. 또 제가 3D보다 요 도트 게임을 더 좋아해서 사실 근데 좀 너무 다른 게임이에요. 좀 다른 게임이야. 엑셀을 쓰러뜨린 듯하구나. Thank you 소라. 너 때문에 쓰러뜨린 거 아닌데? 키블레이드의 힘 꼭 손에 넣고 싶군. 내가 기관을 지배하기 위해서. 웃기지 마라. 나미네를 놔줘. 내게 나미네가 있는 한 내게 승산이 있을까? 저 내와 저 내는 어떻게 발음해서 달라져야 되지? 국어 공부를 안 해서. 나미네. 이 내랑 아까 나는 나랑 나의 내의 차이 잘 모르겠어. 언제 한번 공부해 오겠습니다. 그거는. 소라의 기억을 지워라.
하지만 그랬다가는.
그래, 네 힘으로 만들어 놓은 기억을 억지로 지우면 소라의 모든 기억과 마음은 완전히 부서지겠지. 어, 그래? 그거를 알려주다니 고맙다 마르샤. 그냥 했어도 될걸. 소라의 마음이
부서진다고?
가능하면 상처 없이 얻고 싶지만 마음이 부서져도 내 부하로 만들 수 있지. 자, 나미네, 소라의 기억을 지워라. 장음, 단음 이런 건가?
싫어. 전부 내 거짓이었는데도 소라는 용서해줬어. 그런데 마음을 부수라니. 절대 못해. 난 어떻게 되든 상관없지만 소라를 상처 입히는 것만은 절대로 싫어.
이 새끼. 해, 나미네. 왜 하라고 난리야. 넌 또 미친놈아. 하기 싫다는데. 하기 싫대잖아. 해도 좋아. 내 기억을 지워. 뭔 개소리야, 소라. 미친 거야? 나미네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지킬 수 없잖아.
그러니까 해. 기억이 지워지던 마음이 부서지던. 약속은 나미네는 반드시 지키겠어. 날 믿어줘.
소라. 개땡큐. 지워버리자 그냥.
그래, 만약 소라가 있는다 해도 우리는 잊지 않아. 소라에 못 가져. 우리가 기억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런 거야? 그래, 모두의 기억의 조각을 모아 새로운 기억을 만들면 돼. 공상만한가? 뭐라는 거야? 잊은 거냐? 나미네의 힘으로 기억을 지우면 넌 살아있는 송장이나 다름없어. 느낄 마음도 생각할 마음도 잃는다. 그 불쌍한 가짜 리쿠처럼 말이야. 또쿠처럼. 과연 그럴까? 어? 또쿠다. 또쿠! 또쿠 슬래시. 니놈은 또쿠! 달라. 나 그냥 가짜일 뿐이다. 빈 껍데기 놈이. 모든 걸 잃은 네가 어째서. 내 몸도 마음도 가짜다. 잃어버릴 것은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었어. 하지만 잃고 싶지 않은 기억은 있었다. 거짓이라 해도. 거짓 약속이라도 상관없어. 난 나미네를 지키겠어. 개멋있잖아. 얘가 주인공이야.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치매 걸리기 시작한 것.
<laughs> 감사합니다, 소라씨. 여기서부터 소라는 기억 잃고 치매 노인되고 또쿠가 주인공으로 전향됩니다. 만들어진 기억의 사슬로 자신의 마음을 묶은 거냐? 마음의 자유를 버린 거냐? 이 녀석. 그래, 또쿠랑 싸워라 차라리. 난 갈게. 난 치매 노인 할게. 진실에 등 돌린 약한 마음. 그렇다면 내 적수는 못 돼. 싸운다. 싸운다. 관람인가? 왜 나랑 싸워? 어? 아니, 보스전 방금 했는데 왜? 뭔지 모르겠지만 캔슬. 무서우니까 캔슬. 또쿠는 카드로 나오나봐. 브룬쌤 샤워가 뭐야, 무서워. 캔슬. 몰라, 무서워. 와, 뭐야 이거. 계약하네? 캔슬.
자, 나미네 여기는 소라에게 맡겨.
아!
도망치자.
또쿠 이 새끼. 그런 거였냐? 또쿠 이 새끼. 하긴 나랑은 약속을 안 했다. 망가겠다. 아니 뭐야. 아, 얘 뭐야 진짜. 딜은 계약한데 계열받아 하는 짓이. 안 세거든요? 약한데 어떻게 보면 엑셀보다 약해. 뭐야 벚꽃 뭐야. 멋있는 척해 짜증나게.
덕분 뭐야. 잠깐만, reloading했어. 피했다. 그만해. 얘는 스킬 하나하나가 여러 번 때리는 거다. 열받게. S 사이즈. Cancel. 엑셀보다 쉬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패턴이 좀 단조롭네. 적당히 그냥 스킬 시전도 느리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Cancel. 벌써 reloading한다. 아니 씨, 그만 도망가. 열받게. 구름쌤 샤워 cancel. 쉬운걸? 저건 뭔 기술이야? Cancel. 아, heal은 좀 하자. 영 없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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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었어요. 보기. Cancel. 아, 근데 피통이 개넓어. 개짜증나는 건. 피통이 몇 개야 혼자. 여기서 뭐야, 어디 갔어? Trinity Limit 어디 갔어? 아, 그만해. 그만해. 아니, 계속 쓰네 스톱 기술. 너도 아까 엑셀처럼 나중 가면 할 거 없을걸? 너도 적당히 해야 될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지. 계열받네. Cancel. 할만해. 기본적으로 할만해. 잠깐만, 나 없다. 아. 아. 저거는 한 번밖에 안 쓰네요. 이건 뭐야? 아니, 아씨. 아, 흠흠거려. 개짜증나. 아씨. Heal 좀 할게요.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르샤씨. 그래도 얘는 신사요. 착해. 자르고.
아씨. 아니, 약간 약했는데 이렇게 세졌지? 약간 약한 녀석이었는데. 야옹, 아우. 아, 힐은 좀. 아, 진짜 힐 브레이크 안 되는 거 넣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흠. 아, 개세네. 잠깐만. 어휴, 너무 무서운데? 아이씨. 아이씨. 그만하세요. 미안해요. 그만하세요. 아! 아, 개센데요? 엑셀보다 셀 수도? 아, 피통이 너무 많아. 피통이 너무 많아. 다 괜찮은데. 어디니, 근데? 힐 좀 합시다. 힐 좀 합시다, 선생님. 가만히 계세요. Reloading 중이구만. 최대한 치사하게 여기서 세이브를 한다. 캔슬한다. 극악의 치사함을 보여주지, 나도. Trinity Limit! 개 같은 거. 개치사해, 진짜. 너무 치사해, 너. Reloading 하고 있구만. 아이씨. 아이, 진짜 쿠코가 나오냐? 개사기쳐. 좋아요. Reloading 할 때 일하자. 오케이. 불러! 안돼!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무것도 못하게 와리가리. 카드 소진할 때까지 와리가리. 안돼! 아니, 그걸 쓰다니! 코코마데까! 아, 진짜 열받는다, 이 녀석. 너 진짜 최종 보스냐? 왜 이렇게 열받냐? 딜이 안 들어가, 딜이 안 들어가.
힐해라. 아니, 뭐 해라 빨리. Reloading 해라 reloading. 언제 reloading 하니? 한다 한다. 아닌가? 아닌가? 할 때 됐는데? 슬슬 reloading인데? 해 이제 빨리. 나도 하게. 아, 힐 좀 하게. Reloading해 이 녀석. 아, 진짜로 카드가 바닥이 안 나? 아니, 어떻게 싸우라는 건데, 어떻게 싸우라는 건데. 개 같은 거. 어우, 힐 좀 하자. 아, 와, 진짜 개사기 저거. 나도 때려야 돼. 힐도 힐인데 때려야 돼 일단. 좋아. 초록색이 보이기 시작했다. 진짜 열심히 했다 나. 아, 진짜로. 왜 이렇게 코스트가 높은 게 계속 있어? 저렇게 스톡하는데도? 에바잖아. 초록기념 세이브하고. 아, reloading 하면 안 되냐 이제? 일부러 reloading 안 하고 기다리는 것 같아. 나 이거 할 때까지. Reloading 절대 안 해. 아씨, reloading 절대 안 해. 와씨, 이거 사기야. 오케이. 니도 실화냐? 아, 오케이. 개짓거리 하지마. 안되겠다. 리프벨 쓰자. 이때를 위해 아껴뒀지. 희망이 보일 때쯤에 브레이크 안 당하려고. 브레이크 당하잖아. 뭐야? 리프벨 구라쟁이 뭐야? 당했잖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안 당한 다음에. 와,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진짜로 개잘해.
개잘해 마르샤. 쌉고수야. 그냥 쌉고수야. 지금이다. 오호! 오호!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 게임을. 와, 이거 어떻게 피하냐고요 미친놈들아. 캔슬하고 그 다음에 아, 잘못 썼다. 아, 괜찮아. 잘못 쓴 게 오히려 이득이 됐다. 상대가 브레이크 카드를 해버렸군. 하지만 힐한 만큼 쳐맞았다. 와, 더 맞았다. 개사기야 이거. 저 뭐한 짓거리야 저게. 이 뭐한 짓거리야. 아, 저게 양심이야? 저게 정녕 이 나라의 양심입니까? 아니, 아, 이거 뭐냐고. 이게 평타예요. 이게 어떡해. 미친놈이냐고. 옆에 있으면 안 돼, 이 녀석은. 위험해. 이게 정녕. 아씨, 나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말이 안 된다고요. 공격할 틈을 안 줘요. 지만 때려요. 또 도망가는 거 봐. 도망가는 거 봐. 신남. 아, 카드가 의지간이 높아야지. 아, 너 진짜 훔 하는 저것만 안 썼으면 좋겠어. 스킬 이해하니까. 스킬은 진짜 별거 없어. 근데 앞으로 전진하는 게 계열받아. 또 쓴다? 이거 봐. 쓰는 타이밍을 외워버렸어? 아, 나이스. 잠시만요. 아, 거의 다 왔다 근데 진짜. 아이씨. 아, 옆에 있으면 안 돼. 옆에 있으면 또 쓴다 저거. 쟤도 리로드 이제 막 하는데. 쟤도 이제 카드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와리가리 치면서 기회를 노린다. 아! 개사기 친다. 개사기 친다. 오케이. 너랑 나랑 피 비슷해 이제 친구. 아, 끝까지 브레이크 할 거냐 진짜? 옆으로 오지마 너. 너 옆으로 오지마! Reloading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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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laughs> 고마워 친구. 세이브할게. 희망이 보였다. 와, 개잘 피한다니까. 내 고코스 카드는 다 피하고 저 코스쯤 나올 때 브레이크 시킨다니까. 개 고단수야 이 녀석. 엄청난 녀석이야. 뭐 내봐 씨. 뭐 내봐. 아, 미안해. 와, 씨. 미친놈. 아, 방금 리로드 했는데 저거 무조건 브레이크 각인데? 아! 아! 진짜 미친놈. 적당히를 몰라. 애가 적당히를 몰라 진짜로. 아, 친구였으면 진짜 팼다. 패고 싶다. 피했다. 다시 세이브. 안정권 들어왔어요 다시. 자, 와, 이거 다크소울이야? 다크소울인 건가? 와, 미친놈! 오지마. 오지마 미친놈아. 내 근처로 오지마. 졸로가. 죽일라고 아주 그냥 작정했어. 죽일라고 작정했어 미친놈이. 오지마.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와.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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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림판. 이씨 이씨 이씨. 나도 이제 쏙 쓴다. 나도 쓴다. 쏘래 쏘래. 파이널 브레이크. 와, 파이널 브레이크를 튕겨냈다고? 라스알카남! 라스알카남! 미친놈. 마르샤 획득.
와, 미쳤나봐. 뭐야, 스톱 기술 또 배워? 끝이 아니야? 메가 플레어, 주변의 화염 속성의 공격, 무슈 파이어 파이어? 또쿠쉑, 어디 갔다 왔어? 해치운 건가?
후후 녀석은 우리 중에서 최약체라고 크크.
그럴리가 없어요. 그럴리가 없어요. 보스여야 돼요 이게. 그래. 뭘 그래야 닥쳐 임마! 킹치만 너희들을 쓰러뜨린 건 내 허상. 아이, 거짓말 치지 마요. 아니, 거짓말 치지 마요. 말도 안 돼. 허세 부리지 마라. 처맞는다 진짜로. 그래서 어쨌다는 거냐? 그렇지. 치, 이 녀석도 가짜였나? 말도 안 돼. 진짜는 이 안에? 어떻게 네가 그걸 아는 거지? 뭐 있겠지. 그러면 여기 문이 떡하니 있는데 어디 있겠냐 그러면 보스가. 하지만 굉장한 힘이 느껴져. 당장이라도 폭발할 것 같아. 그럼 폭발하기 전에 손을 써야지. 소라 가자. 진짜 보스전인가 그러면? 리쿠 짜져 있어. 내게 맡겨도 괜찮겠나? 닥쳐. 넌 싸움 안 하잖아. 넌 싸움을 안 하잖아. 해주는 척 해놓고. 저기 남네랑 뒤로 빠져 있었잖아 안전하게. 너만 있어서 다구리만 쳤으면 금방 깼어 솔직히. 준비됐어? 문자편에서 굉장한 힘이 소용돌이 치고 있는 것 같아.
아르샤도 소라의 마음은 부술 수 없어.
약속을 기억하면 무슨 일이 생기던 괜찮아. 노크 너는 닥쳐. 마지막 같긴 한데 진짜 마지막인 만큼 카드 정비 톡톡히 합시다. 지금 내가 솔직히 카드 신경 너무 안 쓰긴 했어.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 쓰레기 안 쓰는 거 빼. 안 쓰는 거 빼. 솔직히 마법 안 써. 마법 안 써. 마법 다 빼. 다 빼고 부기는 좀 필요할 것 같고 좌파는 또 있으면 괜찮고 고코스로 다시 갈아치워. 그렇죠. 많이 얻었죠? 많이 얻었어요. 바꿀 때 됐어요 슬슬. 왜 이렇게 없냐? 고코 왜 이렇게 없냐? 이거라도 더.
KR 4밖에 없어? 야, 나 진짜 개쓰레기다. 진짜 나 개쓰레기다 너. 지금까지 뭐 한 거냐? 개쓰레기야 너. 그냥 사람이 아니야. 섀도우가 어쩌면 좋은 거일 수도. 갖고 있는 카드의 숫자 1씩 증가. 차지 중 이동할 수 있다. 이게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왜 아까 브레이크 되더만. 이상해. 카드가 브레이크 될 때 저 카드의 숫자가 감소. 나 볼 때 이거 괜찮아. 저 카드 숫자 감소. 어떻게 보면 섀도우랑 비슷하면서 섀도우는 내 거를 올린다면 트릭 마스터는 상대 거를 낮춰. 상대의 최대 9코를 8코 정도로 낮출 수 있다. 괜찮아. 쓸만해. 그리고 마르샤 죽었는데 이 카드 나온 거 보면 스톡 카드가 소멸되지 않아 연속 발동이 가능해짐. 99. 그래서 그렇게 막 썼구만. 계속 쓸 수 있는 건가 그러면 같은 카드를? 소멸이 아예 안 되니까? 스톡 기술을 사용한 카드가 리로드가 가능해지는 거랑 소멸이 안 돼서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라스트 알카남 그냥 계속 그냥 어? 괜찮은데? 99 쓸만한데? 좋다. 좋네. 멀레피센트도 이거 잘 쓰면 좋을 것 같은데 공격력 강화하면. 야, 저 카드가 좋은 게 많다. 그리고 섀도우 하나 정도 넣어주고 나머지 하나를 평타 카드 하나 냅시다 그냥. 이렇게 날 것 같아요. 최대가 지금 6이냐? 근데 KR이라도 하나 더 넣자. KR 저코라도 하나 더 넣으면 도움이 될 거야. 하지만 포인트가 없네. CP 좀 올릴 걸 그랬어. 포인트가 없다. 개애매하네. 13? 10.
뭐 이게 최선인 것 같아? 이게 최선인 것 같아? 마법 어차피 안 쓰니까 보스전에서 위치 조정 대충 해놓고 애초에 그리고 이렇게 좀 섞여 있는 게 더 좋아. 구가 이렇게 위에 몰려있는 것보다 아싸리 이렇게 좀 중간중간에 구를 섞어 놓는 게 콤보 넣을 때 브레이크 후반에 잘 안 당하고 좀 좋아. 이것도 전략이야. 너무 강한 것만 앞에 몰려 있어도 후반이 너무 쓰레기가 된다. 중간중간 브레이킹을 시켜줘야 된다. 막 누르면서. 갑시다. 소라 최후의 싸움이다. 준비됐지?